오늘은 아로가 뭘 준비해 왔답니다. 설명 들어볼게요.
네, 궤변 토론이라는 거를 할 건데요.
와, 재밌겠다.
와.
오늘 진행할 궤변 토론은 11명의 먼데이푸쉬즈 멤버 중 정상인 1명을 선발하고 나머지 10명이 5대5 두 팀으로 나뉘어 토론을 하게 되는데 두 가지 선택지에 맞춰 각 팀이 정상인을 설득해야 합니다. 팀원들은 팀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상호 합의 하에 팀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과연 정신 나간 주제와 멤버들의 토론 실력은?
첫 번째로 이제 정상인을 선별하는데 정상인을 선별하기 위해서 서로 토론을 해야 돼 이제.
와, 씨.
핀볼타.
아, 핀볼타.
핀볼타, 핀볼.
오케이,
핀볼 아니면 사다리 타기지 뭐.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밀지 마.
키워드를 골라주세요.
뭐죠 이거?
국회야, 국회.
키워드.
치지직 그 방송 심의 규정 준수한 거 맞죠?
다 준수했어요. 다 준수했어요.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죽고 싶지 않아.
준수했는데 임신이 나왔다고?
나도 안 죽고 싶어.
오케이. 5번 가겠습니다. 5번.
5번 엉덩이.
엉덩이.
궁금하다.
파랑 팀부터 한번 주장을 해보실까요?
자, 봐봐요. 저 그림에서 보이잖아요. 엉덩이는 하나예요. 하나인데 그냥 굴곡만 있을 뿐. 식빵 보세요. 식빵을 자르면 하나에서 나온 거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엉덩이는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일단 잘 들었습니다.
근데 저 반박하겠습니다.
반박
네.
그렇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찌찌를.
님들 왜 엉덩이를 볼기 짝이라고 하겠어요? 두 개니까 그렇죠. 하나였으면 볼기 홀이라고 그랬겠지.
그러니까.
씨발.
근데 그 말에 제가 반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국어적인 부분에서 접근해보자면은 이게 괜히 엉덩이와 엉덩짝이 나눠져 있는 게 아닙니다. 엉덩이는 엉덩이 두 개를 한 세트로 엉덩이라고 하는 거고요. 엉덩짝, 그럼 왼쪽 엉덩짝, 오른쪽 엉덩짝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선생님. 그 오래 사신 건 알겠는데 엉덩이든 엉덩짝이든 둘 다 끝에 짝수잖아요. 두 개를 뜻하죠.
그 짝이 짝수의 짝인가요?
그렇죠.
짝이 짝수의 짝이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엉덩이를 움켜잡을 때 양손으로 잡고.
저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엉덩이가 두 개인 이유, 좌덩이와 우덩이인 이유는 좌덩이와 우덩이를
오.
좋다. 좋다.
좌덩이와 우덩이를 하나로 이어주는 어느 하나의 기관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좌덩이와 우덩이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똥.
여러분들 좌뇌 우뇌 얘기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뇌를 하나라고 하죠? 두 개라고는 하지 않잖아요.
그치.
네.
그냥 엉덩이도 똑같은 거 아닐까요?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가 있지만 두 개라고는 하지 않잖아요. 그것도 하나로 이어지죠.
저 저기 빨간 팀인데요. 이 신체 구조로다가 비유를 해드릴게요.
네네.
눈 몇 개죠?
두 개.
두 개요.
좌안 우안이라고 부르죠.
네.
네.
그죠? 그리고 왼손 오른손이 있고 왼발 오른발이 있죠.
네.
콧구멍도 왼쪽 콧구멍 오른쪽 콧구멍 있죠.
네.
자, 그리고 입, 그래 입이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들어가는 구멍하고 나오는 구멍 있죠. 모든 신체는요 딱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엉덩이도 우린 두 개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알은 어떻게 설명하고
체로키 씨의 발언은 기각하겠습니다.
아니, 아, 신체가 모든 게 두 개라니까 눈썹도 두 개. 예? 그렇지 않아요?
빨간 팀의 의견입니다. 자, 결정적인 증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오?
어떤 거죠?
엉덩이는 영어로 hips입니다.
증거?
호호.
복수군요.
복수형이구만.
Hips 아니면 buttocks라고 합니다. 둘 다 S가 붙기 때문에 복수형입니다.
반박해보슈.
엉덩이가 두 개였으면 따로따로 구역이 나눠 있겠죠. 하지만 엉덩이 구역 나뉨이 애매합니다.
누가 봐도 나뉘어져 있죠?
확실하게 나뉘어 있습니다. 똥꼬리 기준으로.
당신 엉덩이 당신이 봤어요?
그만해봐.
엉덩이 봤냐고요? 엉덩이만 3시간 본 적 있어요? 저는 짱구 엉덩이만 하루 10시간씩 봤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 말이 맞아요, 씨발. 10시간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아, 엉덩이는 하나구나. All for one.
저 파랑인데요.
네.
저 스밍님 말에 반박할 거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우리가 운동할 때, 엉덩이 운동할 때 hip up이라고 하지 hips up이라고 안 하지 않아요?
그죠, 그죠?
그죠?
엉덩이 한쪽만 올라간 건 아니잖아요.
저 헬스장 가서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따로 운동하는데요?
그쵸. 약간
그거 외래어잖아요.
인증하세요.
인증. 자, 이제 다들 의견이 다들 충분히 오고 한 것 같은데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빨간색 팀이 조금 더 설득력 있게 설명을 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빨강 팀 승리!
나는 팀을 바꾸고 싶다. 손 들어주세요.
추방도 되나요?
예, 됩니다.
하프 나가.
마지막에 지대하게 공언하긴 했어.
이 팀에서 또 꺼지쇼.
하프씨, 너 나와 해서 이 중에 하나를 그쪽 팀으로 데려가 주세요.
아니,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근데.
그래 한 번만 더 기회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대로.
자, 그러면 정상님께서 다음 키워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4번이요.
아, 그래 조졌다 진짜로.
나 이걸 줄 알았어.
이게 뭐야?
야, 이거 진짜 야.
파란 팀 지셨으니까 먼저 발언 한번 해보시죠.
자,
아니죠.
자, 파란 팀.
켄타우로스는 이게 상체가 인간이고 이제 하체가 이제 말로 이루어져 있죠.
그죠?
네.
원래 인간도 임신을 하면 상체에 있는 배가 불러옵니다. 하지만 켄타우로스를 보시게 되면 인간의 상체와 말의 저게 <laughs> 씨발 저게 상체 하체야.
아, 잠깐만요. 제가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슌이 저렇게 잘 아는 이유, 저 새끼 furry입니다.
맞습니다. 동물의 숲 좋아합니다.
제가 작업실 갔을 때 furry 탈만 종류별로.
빨간 팀입니다. 반박 한번 먼저 제가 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예.
자, 인간의 신체도 보시면요. 그 어쨌든 임신이라는 걸 하려면 XY와 XX의 염색체가 만나야 됩니다. 그죠?
그죠?
수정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수정이 저기까지 가려면요. 저게 존나 세야 돼요. <laughs> 가까운 데에서 만나야지. 봐봐요. 저 켄타로스 저 녀석 봐봐요. 저 녀석이 나팔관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근데 밑에는 봐봐요. 가질 수 있죠.
제가 한번 반박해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예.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체는 인간이고 그 하단은 말입니다.
네.
해부학적인 지식으로 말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크기부터가 다릅니다. 네. 그 말의 성기 1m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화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혹시 빨간 팀 저 이리온 반박해도 됩니까?
네.
아까 그 위치가 배 쪽에 있다고 했는데 사실상 배에 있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골반 쪽에 위치해 있는데.
그러면 잉태를 저기 합쳐진 저기서 하는 거예요. 제가 furry 좋아하나 알아요.
아니 그 좋아
furry 좋아하세요?
몇 명이에요?
Furry 좋아하세요? Furry 좋아하세요? 전 좋아합니다.
자, 님들 보세요. 저게 생물학적으로 이 수정이 되려면요, 관계를 당연히 저 하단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위에서 하면 뭐 이 짝짓기를 씨발 어디로 합니까?
그거 편견입니다, 편견.
그거는 켄타우로스 마음이죠. 직접 보셨나요? 아래에서 하는 거?
아니 보세요. 관계할 저기가 없잖아요 지금.
제가 블루인데요. 제가 히토미에서 봤는데 윗배가 부르지 아랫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자, 일단 파랑 팀이 furry를 다 인정하고 또 하프 같은 경우에는 히토미를 많이 본다는 사실을 일단 요번 토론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빨강 팀 의견 없고 파랑 팀의 승리로 간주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하프미 축하합니다.
왜 전혀 기쁘지가 않지?
다음 키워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과 죽음 가보죠.
갈까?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해보고 싶은 거 정상인에 후추 넣어놓고 그 후추 설득시키는 거 해보고 싶다.
와.
쉽지 않겠는데?
진짜.
그냥 모든 걸 반박할 것 같은데.
삶과 죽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저거 나야? 씨발?
너야.
허리를 왜
이쁜데.
불가능.
아까는 파란 팀이 먼저 했으니까 빨간 팀부터 갈게요.
좋아요.
네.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네, 체로키 씨.
네.
경험자인가요?
현직 유부남.
저는 현직 유부남이고요. 결혼한 지 이제 6개월 정도 되어 갑니다.
네네네.
와이프가 화가 나서 나 당신이랑 말 안 해. 말 걸지 마! 라고 얘기해서 진짜 입 다물고 있더니 저녁에 안 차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예, 어떻게든 계속 말을 걸어야 하고요.
네네.
어떻게든 이 여자가 뭐 때문에 화가 났는지 내가 이 스무고개처럼 답을 찾아나가야 됩니다.
아, 그럼 저 물어볼 게 있습니다. 그러면 체로키는 와이프분이 화나서 말 거는 이유가 화를 풀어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저녁을 먹으려고 화를 풀어주는 건가요? 그러면?
비방 아닌가?
이거는 따로 말씀을 드려야겠는데요.
아니죠. 저녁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저녁이 안 차려진다 자체가 저 양반이 나한테 화가 많이 났구나라는 걸 전 단적인 예로 표현을 해드린 겁니다.
그렇죠.
네, 제가 저녁을 처먹기 위해서
이제 그 저녁밥이 안 차려진다는 근거로 인해서 아, 화가 많이 났구나, 꼴도 보기 싫구나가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나 이거 인정하기 싫은데 내가 지금까지 6개월 동안 체로키 얘기 들은 것 중에 제일 설득력 있어.
네?
일단 잘 들었습니다.
네네.
근데 반박하겠습니다.
네, 아, 네, 후추 씨.
자, 체로키가 입 닥치고 조용히 나가서 백화점에 가서 가방을 사왔어요. 바로 화가 풀리지 않았을까요?
인정.
그냥 입만 닥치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가 바로 하나 반박하겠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갑자기 친구들하고 술을 많이 먹고 연락이 두절돼서 새벽 3시에 들어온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제가 그때 물질적으로 한번 해결해 보려고 50만 원을 보냈습니다.
네.
아, 현금으로 그냥 계좌로?
그랬더니
카카오톡이나 뭐 이런 걸로?
아, 그랬더니 돈이면 다야?
네.
뭐 돈이면 다 돼? 돈이면 다 늦어도 되고 돈이면 다 집에 안 들어와도 되고 그래도 돼? 라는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지금 저 녀석의 그 명품 얘기는 예, 이게 참 저한테는 신빙성이 참 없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반박하기 전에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자, 와이프가 아닌 여자친구입니다.
네.
정확하게. 왜냐면 질문지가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여러분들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결혼하기 전 이야기 아닌가요?
그렇죠. 결혼하기 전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게 없어요.
네.
그분은.
체로키 씨한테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예.
액수가 부족했습니다. 다음엔 100으로 해보세요.
인정합니다.
그쵸.
이 문제 본질은요. 말 걸지 마라고 했을 때 진짜 입을 다물고 있느냐 계속 말을 걸어야 되느냐의 문제지 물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본질을 다시 찾고 우리 아까 했던 얘기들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아니, 물질적인 얘기를 먼저 꺼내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개그 프로그램도 보시면은 여자 해석을 하는 개그 프로그램이 있었단 말이에요. 은근.
그렇죠.
약간 뭐 먹을까 하면 나 아무거나 했는데 아무거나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왜요?
네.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떡볶이랑 이제 스파게티 막 이런 거 먹고 싶은데 넌 나 잘 알잖아. 라는 마음으로 아무거나라고 말을 던진 거예요. 여자는. 그러니까 남자는 뭐 돈가스 먹을까? 이랬다가 아, 돈가스는 좀 느끼한데 떡볶이 뭐 이렇게 하다가 떡볶이 좋다 라고 하는 것처럼 말 걸지 마 해서 진짜 말을 안 걸어버리면 그게 마지막 대화일 수 있어요.
그렇죠.
개빡치네 갑자기. 주는 대로 처먹지.
자, 여기 파랑팀 더 의견 없을까요 혹시?
네, 파랑팀 한번 여자친구가 화나서 말 걸지 마라고 했으면 진짜 입을 다물어 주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말을 걸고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했을 때 내가 능숙하지 못해서 더 화를 돋구거나 더 아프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잘 풀릴 수 있는 가능성보다 훨씬 많습니다.
혹시 경험담인가요?
네, 경험담입니다. 제가 맞습니다.
야! 지금까지 경험해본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자에게 잘 맞춰서 남자가 코딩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코딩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변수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오.
말 걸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말을 건다. 이거 변수입니다. 이거 변수입니다. 말 걸지 말라고 하면은 이 사람 진짜 입 다문다. 아, 말 걸지 말라고 하면 입을 다무는구나 하고 여자도 압니다.
개추 개추.
이런 식으로 코딩이 필요한 겁니다.
아, 코딩이 아무튼 코딩이 필요하다 서로 간에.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체로키 씨 반박 예 뭐죠?
예. 저 사람이 저래서 결혼을 못했고요. 전 결혼을 했습니다.
야.
그 연애 경험 유 4년차 범유 현직 <laughs> 이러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리언쌤이 얘기한 여자 관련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말수를 줄일 필요는 있다. 말수를 줄이되 너가 눈치 봐서 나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는 말을 해라라는 뜻이에요.
재판장님, 들으셨습니까? 지금 레드팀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입을 다물어야 한다고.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다.
맞습니다.
말수를 줄일 필요가 있다는 게
말수를 줄이는 거랑 다무는 거랑은 달라요.
건 아니죠.
그럼 지금도 닫고 계세요!
입을 다물잖아요? 그러니까
자, 감성 토론 그만해주시기 바랍니다, 후추 씨.
저거 입 다물 지금 화났어 말 걸지 마라고 하는 건 너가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마 이런 뜻이에요.
아 근데 이거 남자 입장이에요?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마라.
여자 입장이에요? 치민 씨 지금
여자 입장입니다.
범육 입장입니다.
그런 거죠. 범위.
아니, 세상에는 XX와 XY가 있지만 TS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
TS 좋지.
원래 수위 범위가 어디까지냐?
하부 의견 있습니다. 말보단 행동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오.
이미 화가 난 상태인데 계속 얄밉게 쿡쿡쿡 말을 걸다가 실수하는 것보다는 가만히 포옹 한번 해주는 게 10배, 100배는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리온 빨간 팀 반박하겠습니다. 하버님이 말했던 것처럼 가만히 말을 하지 않고 뭐 꼭 안아준다거나 그거는 말하면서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이겠습니다.
네.
말없이 꾹 안았다가 오빠 이러려고 나 만나? 라는 소리까지 들어요.
아니 저 죄송한데 저 빨간
그거는
약간 이거는 상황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요.
파란팀에서 말할게요. 아로씨는 왜냐면 아는 척하면서 양손으로 엉덩이를 그냥 그러니까
엉덩이를 움켜잡을 때 양손으로 잡거든요.
양측의 입장을 잘 들었고요. 마지막 발언을 한 팀에 한 명씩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팀장 발언으로 할까요?
팀장 발언으로.
네, 팀장 발언으로 가죠.
저는 범이육 뭐 남자친구 입장 말고 여자 입장에서 말하겠습니다. 화났는데 말 걸고 쫑알쫑알 옆에서 계속 말한다? 그러면 좋던 목소리도 짜증나게 들립니다. 영원히 말을 안 할 거 아닙니까? 좀 상황을 보다가 말을 하는 거 낫지 화난 상태에서 말 걸지 마 해다 말 걸었다가 싸대기 날라옵니다 진짜로.
그렇지, 그렇지.
잘 들었습니다. 빨강 팀 들어볼게요.
저도 현직 여자로서 말씀을 드리면 왜 웃지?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치밍 씨 왜 그렇게 웃죠?
웃겨가지고.
너 여자 아니래.
예쁘다고 하면 솔직히 풀립니다.
예?
단순하네?
아니, 그래서
들켰는데요.
예쁘다고 하면서 말을 걸어주면 정말 끝납니다.
쉽네, 쉬워.
그러니까 아로씨는 화가 나면 그냥 예쁘다 한마디면 된다 이거죠?
예.
그럼 아로씨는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그 혹시 최준 좋아하십니까?
네.
예쁘다.
나쁘지 않아.
예쁘다.
예쁘다.
아, 좋아하는 거 보니 맞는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예.
둘 의견을 종합해봤을 때 저는 설득력이 있던 건 체로키가 말했던 게 제일 설득력이 있지 않았나?
야.
그렇지.
빨강 팀의 승리입니다.
박수.
아, 유부남을 어떻게 이겨.
아, 나 이거 알았어. 사무장 이거 여자친구분 보고 있지? 아, 씨발, 그러니까 그러네.
현재 방송 중이시고요. 저희 여자친구분이 만약에 화나면 저는 입 다물고 있습니다.
빨간 팀의 숀장이 되는 걸로.
오케이.
우리 코를 봐버렸으니까 일단 코를 먼저 할까요?
좋아요.
와사바리가 뭐예요?
와사바리가 뭐냐면 다리를 탕 쳐가지고 넘어뜨리는 거예요.
아.
오케이, ROC 전직이 의심됩니다. 경고 1회 드리겠습니다.
빨간팀 먼저 발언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거 씨발 어떻게 저거 몸무게가 몇인데? <laughs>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리기 전에 코가 찢어지겠습니다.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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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코로 걸어봤.
정상인님.
네.
그 짱구는 못 말려의 옛날 거를 보시면 데빌구에서 나오는 게 있습니다.
네. 아, 벌써 흥미롭네요. 네.
어디요? 데빌구?
데빌구라고 옛날 짱구를 데빌구라고 부르는데 그 짱구가 하는 행동 중에 옛날에는 이 코끼리 돌리기라는 행동이 있습니다.
네. 네.
아시죠?
네.
그런 식으로 만약에 이 코끼리가 돌려서 채찍 마냥 팍!
코끼리의 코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신경이 밀집되어 있는 코끼리에게 있어서 민감한 기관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맞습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약간 그 성감대
거시기 같은 거지.
그 코로 다리를 와사바리를 선다? 남자분들은 그걸로 와사바리를 못 털잖아요. 그럼 큰일 나잖아.
제가 봤습니다. 사무장은 그거 하더라고.
영화 내부자들을 보시면
내부자요?
이경영 씨가 이 잔을
반박하겠습니다.
네, 시켜!
영차를 하려면 그것이 단단.
자, 이 문제는 자 정상인으로서 결론 내드릴게요. 이 문제는 무승부입니다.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근데 고래는요, 위 아래로 헤엄을 치는데요. 인어공주는 위 아래로 헤엄을 칩니다.